나모 따싸 바가와또 아라하또 삼마 삼부타소. 나모 따싸 바가와또 아라하또 삼마 삼부타소. 나모 따싸 바가와또 아라하또 삼마 삼부타소. 그분 세전 아라한 정등각기에 절합니다. 네, 법구경 공부 그 12번째 품 아따와코 아품을 공부하고 있고요. 뭐 어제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이제 이 품을 마치면 이어지는 13번 품은 로카와코 세상품 이렇게 되죠. 그래서 제가 그 말씀 드린 거예요. 삶이라는 것이 내가 세상을 만나는 이야기다. 불교는 무엇냐? 사는 이야기다. 내가 세상을 만나는 이 이야기의 어디에 어떤 문제가 있어서 괴로움이 생겨나고 그 문제를 어떻게 대응해서 해소함으로써 고멸을 실현할까? 이게 불교다 라고 말하는데, 바로 그 삶의 중심에 내가 있고 내가 만나는 세상이 있다. 그럴 때에 나에게 어떤 문제가 있어서 괴로움이 생길까? 나의 문제를 어떻게 해소할까? 세상은 어떻게 구성되어 있길래 이 세상과 내가 만나는 접점의 과정에서 괴로움이 생길까? 어떤 방법으로 세상과의 접점에서 괴로움을 만들지 않을까? 네, 내가 세상을 만나는 이야기로의 불교죠. 그럴 때 <clears throat> 12번째 품과 13번째 품이 아품과 세상품 해서 나와 세상을 주제로 하는 게송들을 배치하고 있다. 네, 요렇게 보면 좋겠고요. 자, 어저께 우리 161번 게송 보았어요.
참으로 자신이 짓고 자신에게서 생기고 자신이 근원인 악은 금강석이 돌로 된 보석을 부수듯이 어리석은 자를 부순다. 요거 거꾸로 하면 어떻게 되나요? 참으로 자신이 짓고 자신에게서 생기고 자신이 근원인 선은 금강석이 돌로 된 보석을 부수듯이 현명한 자가 세상에서 승리하게 한다. 뭐 요렇게 의미를 함께 보았었죠. <clears throat> 사실은 이제 저는 어저께 공부한 게송에서 161번 보면 아따나히 까땅 빠팡 아따장 아따 삼바왕 해서 요 삼바와라고 하는 단어를 좀 눈여겨 보았어요. 삼바와 하면 뭐 오리지널 뭐 이런 근원이 되는 거, 근본이 되는 거, 이제 이런 표현 이어서 자신의 근원 아따 삼바와 이렇게 보았는데, 제가 뭐 그 아비담마를 공부하지 않은 지가 오래되어 가지고 조금 헷갈려 가지고 한번 찾아봤거든요. 그 삼바와. 그런가 하면 이제 아비담마에서는 모든 법들의 본성이 있다. 더 이상 분해할 수 없는 자기 고유의 성질, 요런 걸로 그 아비담마가 말하는 담마, 법들의 근본을 삼잖아요. 그 아비담마가 말하는 더 이상 분해할 수 없는 자기 고유의 성질로서의 본성을 나타내는 말이 삼바와하고 비슷했는데? 라고 해서 찾아보니까 삼바와가 아니고 사바와 이렇게 되더라고요. 사바와. 제가 이건 아비담마를 뭐 관심에 두지 않다 보니까 삼바와를 보면서 이게 혹시 그 아비담마에서 말하는 그 본성이라는 단어하고 같은 말인가? 다른가? 해서 찾아봤어요. 다르더라고요. 삼바와는 이건 어떤 것들의 근본이 되는 거, 뭐 오리지널 이렇게 되는데, 그 본성, 아비담마가 말하는 본성, 사바와라는 요 단어는 일단은 이 단어가 우리가 기준하는 공부 영역, 부처님 살아서 직접 설한 가르침의 영역에는 이 사바와라는 단어가 나타나질 않아요. 사실은 이제 이런 부분도 우리가 좀 눈여겨봐야죠.
때로 보면 이 후대의 교재들에 나타나는 어떤 개념들이 뭐 아주 일반적인 것 같지만 묘하게 부처님 살아서 직접 설한 가르침들에는 나타나지 않는 그런 개념들을 이제 우리가 보게 되죠. 그 중에 이건 요 사바와, 그러니까 아비담마가 말하는 더 이상 분해할 수 없는 자기 고유의 성질로서의 본성, 요런 본성을 가진 것으로의 법들이 몇 개가 있다라고 이제 말해지는 거죠. 사바와라는 단어하고 삼바와라는 단어가 차이가 있다라는 거. 사실은 의미가 좀 비슷하긴 해요. 뭐 근원 이렇게 되면 본질, 본성이란 개념하고 좀 비슷한 것 같은데, 그러나 어쨌든 아비담마가 말하는 더 이상 분해될 수 없는 고유의 성질, 요런 개념은 삼바와는 담고 있지 않다. 어떤 현상들의 근원, 이렇게 말해지는 거. 그 부분은 여러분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자, 162번 게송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야사 아짠타 두실량 말루와 살라미오타땅 까로티소 따타따낭 야타낭 이차띠 디소. 끊임없이 계를 어기는 그는 말루와 덩굴이 살라나무를 휘감는 것처럼 적이 그에게 원하는 방법으로 자신에게 행한다. 자, 말루와 덩굴이 이제 뭐 우리나라로 치면 뭐 칡덩굴 같은 거 이런 덩굴 식물이죠. 그래서 살라나무라는 이제 나무가 있는데 말루와 덩굴이 살라나무를 휘감고 올라가서는 그 위에서 잎을 펼쳐가지고 햇빛을, 그 살라나무에게는 햇볕을 가리는 이제 요런 현상을 이제 비유로 하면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계를 어기는 사람들, 그래서 계를 지닌 삶, 계로서 내가 제어되어야 한다, 단속되어야 한다, 이런 삶의 관점을 가지지 못하고 끊임없이 언제나 아이고 그 뭐 계라고 하는 거 불살생, 생명을 해치지 않는다라는 이런 어떤 내 삶의 원칙, 그게 왜 필요해? 그거 귀찮기만 하고 나한테 손해만 되지. 뭐 요런 계와는 전혀 다른 관점으로 사는 사람들은 그의 일상이 끊임없이 계를 어기는 삶을 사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계를 어기는 삶이다라는 것이 마치 살라나무를 말루와 덩굴이 감아가다 보면 처음에는 잘 모르지만 그것이 나무 꼭대기까지 올라가고 햇볕을 가리면 살라나무가 햇볕을 받지 못하고 쇠하는, 그리고 감아가면서 영양을 뺏는 뭐 이런 비유처럼 끊임없이 계를 어기는 이런 삶이 당장 그 시점에서는 계로서 단속하는 이런 단속당하지 않은 인간, 관점에 따라서는 그 계를 지닌 삶이라는 것이 얼마나 나를 구속하는 불편한 삶이야? 이럴 수 있잖아요. 그러면 그렇게 구속당하지 않고 편하게 사는 거, 이거 되게 좋은 것 같죠. 그러나 그러한 삶이 누적되어 가지고 자기를 망치는 이제 이런 관점을 설명하고 있죠. 그래서 끊임없이 계를 어기는 사람, 그런 사람은 마치 적이 자기에게 원하는 방법으로 자신에게 행한다. 네, 그래서 적이 여기서 이제 그라는 것이 끊임없이 계를 어기는 나, 요걸 말하잖아요. 나에 대해서 나는 갈수록 더 좋아져야 되죠. 갈수록 더 행복해져야 되는데 나에 대해서 적대감을 가지고 있는 사람, 저 사람이 잘 되는 꼴은 내가 못 봐, 이런 사람은 나에 대해서 어떻게 행하고자 하나요? 어떤 형태로든 나에게 해코지 되는, 내가 이익을 쌓아가지 못하는 그런 행위를 나에게 하잖아요. 자, 우리가 이제 어저께였죠. 그 보호자, 참으로 자신이 자신의 보호자이다 라는 이제 요 160번 게송에서 자기 보호경을 소개했잖아요. 누가 자신을 보호하는 자인가? 라고 할 때 몸과 말과 마음으로 신구의의 행위를, 좋은 행위를 하는 사람, 이런 사람이 자기를 보호하는 자다 라는 거 보았고, 그래서 참 어제 제가 요 법구경 동영상 정리하면서 자기 보호경 밖에는 제가 이 소개를 안 했지만 그 정리하면서는 그 보호자경이 두 개가 있어요. 그 보호자경 두 개. 사실 이제 160번 게송에서 보면 그 보호자라는 말이 나토라고 나오거든요. 그리고 자기 보호경 이럴 때는 그 157번에서 말하는 잘 보호된 자신, 수라키땅 하는 라키따라는 단어로 자기 보호경은 쓰는데, 요 나토, 보호자라는 요 단어를 직접 쓰는 게 그 보호자경이고 두 개를 제가 링크를 걸어드렸어요. 그 홈페이지에서 참고하셔가지고 자기를 보호하는 자라는 이 보호자가 되는 방법 8가지 이렇게 나오는 거 확인해 보시고요. 이렇게 이제 어제 게송에서는 자기보호경과 연결해서 소개를 해드렸는데, 이제 오늘 162번 게송에서는 적이 그에게 원하는 방법으로 자신에게 행한다. 끊임없이 계를 어기는 그는 그랬거든요. 자, 끊임없이 계를 어긴다라면 이 계를 어기는 삶이 몸과 말과 마음으로 좋은 행위를 하는 건가요? 몸과 말과 마음으로 나쁜 행위를 하는 건가요? 아무래도 뭐 우리가 계를 지니는 삶이라는 것이 몸과 말과 마음으로 좋은 행위를 하는 것이다 라는 것은 뭐 당연하겠죠? 그러면 끊임없이 계를 어긴다라고 하는 그건 뭐예요? 몸과 말과 마음으로 나쁜 행위를 하는 거죠. 그럴 때에 여기 적이 그에게 원하는 방법으로 자신에게 행한다. 나를 싫어하는 사람, 나와 경쟁하는 사람은 내가 잘못되어야 그러니까 나의 마이너스가 그대로 자기의 플러스가 되는 이런 적의 입장에서는 당연히 내가 잘못되기를 바라죠. 그래서 적인 그가 나에게 원하는 방법이 무엇냐? 당연히 몸과 말과 마음으로 나쁜 행위를 하는 것. 그래서 내가 삶이 나빠지는 것. 그걸 원하죠. 끊임없이 계를 어긴다라고 하는 요게 뭐냐 하면 몸과 말과 마음으로 나쁜 행위를 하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내가 원하는 삶이 아니라 적이 나에게 원하는 삶, 그런 방법을 내가 나에게 행하는 것이다. 자, 자기보호경 하면 우리 생각나는 거 있죠? 우리 독송집에서 자기보호경 바로 앞에 소개하는 경, 뭐 경 번호도 그래요. 상유타 니까야 세세 모음의 아니지, 3번 상류따의 네 번째 경이 사랑하는 자경 이렇게 나와요. 삐야 숫당이죠. 그리고 이어서 다섯 번째 경이 자기보호경, 어제 소개한 아따라키따 숫당 이래 되거든요. 자기보호경 바로 앞에 있는 사랑하는 자경, 요거 뭐 제가 많이 설명드렸습니다만은 독송집의 329쪽입니다. 사랑하는 자경에서 보면 이제 이런 표현을 했지요. 누가 자신을 사랑하는 자인가? 라고, 또는 누가 자신을 사랑하지 않는 자인가? 라고 할 때, 누구든지 몸으로 나쁜 행위를 하고 말로 나쁜 행위를 하고 의로 나쁜 행위를 하는 자들은 자신을 사랑하지 않는 자이다. 비록 그들이 나는 나를 사랑한다 라고 말하더라도 그들은 자신을 사랑하지 않는 자이다. 그 원인은 무엇인가? 그들은 사랑하지 않는 자가 사랑하지 않는 자에게 하는 행위를 자신이 자신에게 한다. 그러므로 그들은 자신을 사랑하지 않는 자이다. 자, 사랑하지 않는 자, 말 바꾸면 뭔가요? 적이지요. 사랑하지 않는 자가 사랑하지 않는 자에게 하는 행위를 자신이 자신에게 한다. 적이 적에게 하는 행위를 자신이 자신에게 한다. 어떤 행위가? 몸과 말과 마음으로 나쁜 행위를 하는 것. 그래서 이런 사람이 자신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이다 라고 말하죠. 이어가지고 누구든지 몸으로 좋은 행위를 하고 말로 좋은 행위를 하고 의로 좋은 행위를 하는 자들은 자신을 사랑하는 자이다. 비록 그들이 나는 나를 사랑하지 않는다라고 말하더라도 그들은 자신을 사랑하는 자이다. 그 원인은 무엇인가? 그들은 사랑하는 자가 사랑하는 자에게 하는 행위를 자신이 자신에게 한다. 그러므로 그들은 자신을 사랑하는 자이다. 라고. 네, 몸과 말과 마음으로 좋은 행위를 하면 어떤 일이 생겨요? 그 행위의 결과로 행복이 생겨나죠. 그러니 좋은 행위를 한다라는 것은 정말로 자기를 사랑하는 사람이 내가 나를 사랑해, 나는 너무나 귀해, 이 사랑하는 나를 위해서 내가 괴로움을 만들 수는 없어. 행복을 만들어야 돼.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 몸과 말과 마음으로 좋은 행위, 십선업을 실천해야 돼. 이렇게 말하는 거죠. 자, 지금 162번 게송에서 끊임없이 계를 어기는 그는 비유하자면 말루와 덩굴이 살라나무를 휘감는 것처럼 이래 하는 건데, 그것이 의미가 뭐냐? 적이 사랑하지 않는 자가 자기에게 원하는 방법. 적이 사랑하지 않는 자가 자기의 적된 자에게 저 자는 저렇게 되기를 원해 라고 하는 그런 방법을 자기에게 행하는 거예요.
네, 사랑하는 자경에서는 몸과 말과 마음으로 나쁜 행위를 하는 것, 이거 자기를 사랑하지 않는 자요. 이렇게 말했다면 몸과 말과 마음으로 나쁜 행위를 한다라는 것을 특히 몸과 말의 행위로 제한해서 말하면 오계를 지니지 않는, 계를 지니지 않는, 그래서 끊임없이 계를 어기는 사람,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기 때문에 끊임없이 계를 어기는 그 사람이 적이 그에게 원하는 방법으로 자신에게 행한다. 사랑하는 자 경이 말하는 그 원인은 무엇인가? 사랑하지 않는 자가 사랑하지 않는 자에게 하는 행위를 자신이 자신에게 한다. 같은 내용이 되죠. 예. 시간이 오늘은 포살 함께 하느라고 시간이 많지 않아서, 그래도 벌써 7시 8분이네요. 오늘은 162번 게송에서 그 끊임없이 계를 어기는 사람이 자기를 사랑하지 않는 자다. 사랑하는 자 경과 연결해서 설명을 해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도 어저께 보았던 160번 게송에서 자신의 보호자라는 개념으로 자기 보호경과 연결했고, 이제 오늘 162번 게송을 통해서 사랑하는 자 경과 연결해서 함께 보았는데, 네, 이렇게 그 사부니까야의 경들, 부처님 가르침들은 전체적으로 꿰어지는, 잘 의미를 따져보면 획일된 가르침을 전달해주는 이런 부분을 우리가 볼 수 있죠. 네, 오늘은 어제 공부 좀 되짚어 보면서 특히 말씀드렸지만 161번 게송에 아따 삼바왕 해가지고 내 자기가 근원이다 라는 요 삼바와라는 단어를 아비담마에서 말하는 더 이상 분해할 수 없는 자기 고유의 성질, 본성이라는 측면 사바와라는 단어하고 좀 유사해서 비교를 해보았다. 그런데 이 아비담마가 말하는 법들의 본성, 이런 고유의 성질을 가진 것을 법이라고 한다 라고 말하는 이 사바와라는 단어는 근본경전연구회의 공부 기준 1차 결집된 경과율, 부처님 살아서 직접 설한 가르침에는 나타나지 않는 단어다 라는 것까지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도 부처님의 언어로 부처님의 가르침을 독송하면서 하루를 잘 시작했습니다. 잘 시작한 오늘 하루 여러분 내내 편안하시고 이익과 행복을 쌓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여러분 행복하십시오.